그때뿐만 아니라 현아는 항상 불안해했었어요. 그리고 날 항상 의심했었고. 그날도 나한테 여자가 생겼냐고 묻더라고. 지구 끝까지 쫓아가서 죽여버리겠다고. 물론 여자는 없었습니다. 그냥 현아가 이성을 잃은 거지. 그때부터 울고불고 난리를 치면서 내 집안에 있는 것들을 하나하나 다 집어 던지기 시작하는데 내가, 내가 거기서 뭘 어떻게 할 수 있겠냐고. 나도 너무 화가 나고 너무 당황스러워서 나도 모르게 그냥 그 자리에서 죽여버렸어. 내가 죽였다고. 왜? 너도 심증이 있으니까 자꾸 찾아오는 거 아니야? 우발적이었지. 근데 현아가 입고 온 옷들이 나랑 커플 의상이 돼. 얘가 키도 크고 나랑 체형이 비슷하니까 내가 저 옷을 입고 밖에 나가면 되겠구나. 스토커 같은 년, 씨. 아니 어떻게 하루도 안 빠지고 매일 찾아와. 자매분 두 분이 되게 비슷하신가 봐요. 두 분 다 엄청 끈질기시네. 네가 내 입장이 한 번만 돼봐. 안 미칠 것 같아. 저 매일 찾아와서 날 괴롭히는데. 어쩔 건데. 난 이미 알리바이가 증명이 됐고 무혐의로 풀려났는데 네가 할 수 있는 게 뭘까? 아! 아! 야, 니네 두 명은 니들이 잘못한 게 하나도 없지, 어? 미친년들아!